안녕하세요, 목쌤입니다. 자, 오늘 지구와 달, 그 중에서 변화하는 달의 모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 가운데 태양이 있고 그 주변을 지구가 돌고 있습니다. 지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은 지구 주변을 달이 돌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을 되게 빠르게 설정을 해놔서 조금 느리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초에 대략 1일씩 흐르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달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자, 지구를 기준으로 바라볼 때 태양은 이쪽에 있고 달이 지구를 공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달이 지구와 태양 사이쯤에 왔을 때 어떤 모양으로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달이 너무 작으니까 달의 크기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20배 정도 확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달이 굉장히 검게 보이고 있어요. 자, 원래는 이제 달도 태양의 빛을 받으면 하얗게 빛나는데 지금 우리 지구에서는 달의 뒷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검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을 조금 돌려서 볼게요. 지구의 시점으로 달을 관찰하겠습니다. 지구의 시점에서 봤을 때 달의 오른쪽 부분이 일부분만이 밝게 보이고 있어요. 시간을 더 돌려볼게요. 자, 지금은 반 정도 조금 더 돌려볼까요? 반달이 됐죠. 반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밝고 왼쪽은 어둡습니다. 이제 점점 밝아져서 자, 지구에서 봤을 때 달이 전체가 밝게 보이네요. 자, 이때 태양의 위치는 거의 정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달이 태양 사이에 일직선으로 끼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이때 태양에서 일직선으로 날아오는 빛이 달에 반사되어 지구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는 달의 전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검은 점이 있는데 이거는 선생님이 달을 20배로 키워놨죠. 그래서 <laughs> 지구의 그림자예요. 달이 지금 지구보다 크기 때문에 달의 그림자가 이렇게 나타난 겁니다. 작게 했을 경우에는 아예 지구 그림자에 달이 가려지는 경우도 있어요. 자, 조금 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달의 밝은 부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또다시 반달이 됐죠. 이번 왼쪽이 밝습니다. 조금 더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일부분만 밝게 빛나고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은 자, 태양이 보이면서 더 이상 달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지금 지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고요. 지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달을 보면은 모양이 계속 변하는 것 같지만 자, 실제로 선생님이 지금 이 각도로 봤을 때는 달은 계속 햇빛을 받는 부분만 밝게 빛나고 있어요. 즉 우리는 달을 볼 때 태양의 빛을 받는 부분만 우리가 밝게 볼 수 있는 것이고 나머지 부분은 빛을 거의 받지 못하기 때문에 지구에서 봤을 때는 어둡게 보이는 겁니다. 달이 이렇게 지구 주위를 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에 따라서 태양을 받는 달의 표면을 다른 모양으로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